오늘도 하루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진은의 풍경이고요. 옆으로 복숭아 나무가 있습니다. 복숭아가 오늘도 이렇게 많이 커 있는 것 같아요. 나날이 커가는 복숭아. 또 저 지는 햇살을 뒤로 한 채 이렇게 개울은 또 이렇게 여전히 잘 있습니다. 복숭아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숭아 많이 열렸어요. 복숭아가 저 하늘 높이 높은 곳에 있는 복숭아도 한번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또 이 아래쪽으로도 복숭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직은 여기도 이렇게 복숭아가 사이좋게 있습니다. 여기도 약간 떨어진 사이좋은 복숭아 있습니다. 옆으로도 복숭아가 있습니다. 복숭아가 굉장히 많네요. 여기 괴산군 칠성면 둔율 올갱이 마을의 개울 풍경입니다. 매일같이 봐도 실증나지 않는 풍경입니다. 요 옆으로 가면 사과가 있어요. 이 옆으로 가면 사과가 이렇게 있습니다. 사과도 많이 큰 것 같습니다. 보세요. 사과가 저 뒤에 지는 햇살과 더불어 이렇게 개울은 멋있습니다. 저 앞쪽으로 오늘 주말이라 놀러 오신 분들이 많이 있네요. 캠핑카도 보이고 자가용들도 많이 있고 올갱이들을 많이 잡고 계시더라고요. 오늘 하늘은 이렇게 구름도 멋있고 또 이런 모습입니다. 반사된 개울에 투영된 모습은 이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